2022년 12월 7일 러스티레이크 유튜브 채널에 이런 제목의 영상이 하나 올라옵니다. Best Kept Memory Commercial.
Your wedding day, your kid's first bike ride, that special moment you thought you'd never forget, gone in an instant.
광고 내용은 여러분의 기억을 내놓으라는, 아니 잃어버릴까 걱정되는 기억들을 잘 보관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영상 설명에 회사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Isn't it terrible when memories fade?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가 열리고요. 여러분의 기억은 저희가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라고 쓰여 있네요. 할인 이벤트 진행 중이고요. 방금 본 광고 영상도 걸려있네요. 우측 상단에 Book Now 눌러서 들어가 봅니다. 예약 페이지입니다. 지금 Best Kept Memory에서 방문을 예약하시면 전문가가 여러분의 기억과 관련해 필요한 모든 도움을 드립니다. Best Kept Memory로 여러분의 기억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래 빈칸은 이름을 적는 란이고요. 그 아래는 예약 일정 정하실 수 있고요. 자신의 정신 상태를 직접 체크할 수 있네요. 우울이 1, 행복이 10, 그 아래에는 분노가 1, 두려움이 10입니다. 예약하고 싶은 Best Kept Memory 서비스를 고르세요. 기억 보존, Best Kept Memory 데이터베이스에 기억 저장하기. 285불. 요즘 환율로 한 37만원, 38만원 하겠네요. 잃어버린 기억 복구, 일시적으로 잃어버린 기억을 되살립니다. 379불. 연구 중 기억 추출, 원하지 않는 기억 제거 820불. 아래 참조에 기억 추출은 부작용으로 기억 상실, 불규칙한 정서 행동, 빈번한 다른 환자 기억 환영이 포함될 수 있으며 이 외에도 더 다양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쓰여 있습니다. 하지만 Best Kept Memory는 시술 중 또는 후에 발생하는 신체적, 심리적 손상에 아무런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렇게나 무서운데 예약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지만 또 누군가가 덜컥 해주겠죠. 우리의 게임 진행을 위해서. 여기 내용을 다 작성하고 예약 접수를 하면 에러코드 4544 예약 실패 메시지와 함께 광고로 보이는 이미지가 뜹니다. 우리 서비스에 대한 당신의 느낌은 어떤가요? 라고 쓰여 있죠. 힌트는 홈페이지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제일 먼저 메인 화면을 봅시다. 페이지 아래쪽에 시술에 성공한 고객들의 사례가 적혀 있습니다. 마야, 조지, 한스의 후기가 있는데요. 이 사람들 프로필이 힌트입니다. 선글라스를 낀 마야, 턱을 손에 괸 채 위쪽을 보는 조지, 윙크하고 있는 한스. 마침 세 사람에 해당되는 이모지들이 있습니다. 선글라스, 생각, 윙크 이모지죠. 다음은 바로 옆에 있는 퍼즐입니다. 99%의 사람들이 이걸 풀지 못해요 라며 우리를 도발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첫 번째 공식, 번개 더하기 깨진 하트는 하트입니다. 그럼 번개는 하트 빼기 깨진 하트죠. 두 번째 공식, 번개 더하기 웃는 얼굴은 해골. 이 공식에 번개 대신 하트 빼기 깨진 하트를 넣으면 하트 빼기 깨진 하트 더하기 웃는 얼굴은 해골이 됩니다.
세 번째 공식, 웃는 얼굴 빼기 하트는 깨진 하트입니다. 웃는 얼굴은 깨진 하트 더하기 하트입니다. 아까 만든 하트 빼기 깨진 하트 더하기 웃는 얼굴은 해골 공식에 웃는 얼굴 대신 깨진 하트 더하기 하트를 넣으면 하트 빼기 깨진 하트 더하기 깨진 하트 더하기 하트는 해골이 됩니다. 계산하면 이 하트가 해골이 되죠. 이 값으로 질문을 풀면 해골 나누기 하트는 이 하트 나누기 하트 해서 정답은 2가 됩니다. V 하고 있는 손이 2가 되겠죠. 다음은 메뉴에서 Services로 들어갑니다. Best Kept Memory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설명이 잘 되어 있는데요. 아래 광고란에 로르샤흐 잉크 자국 검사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고 뭐가 보이세요? 에 대한 정답을 나비, 벌, 영혼 중에 고르면 되는데요. 하나씩 클릭해 봅시다. 먼저 나비를 누르면 페이지 상단에 글이 바뀝니다. 이걸 복사해서 메모장에서 볼게요. 잘 보면 엔터 표시가 있습니다. 표시마다 엔터를 넣어주면 이렇게 꽃 모양이 나옵니다. 장미 같죠? 이모지판에서 장미를 눌러주면 됩니다. 다음은 벌을 눌러봅시다. 두 번째 문단의 내용이 변했습니다. 바로 Lit Speak라고 하는 사이퍼인데요. 해독하면 I have a ring but no fingers. I used to stay still all the time, but nowadays I follow you around. 난 링은 있지만 손가락은 없어요. 원래는 가만히 있곤 했는데 요즘은 당신을 따라다닙니다. 정답은 전화예요. ring은 전화 울리는 소리. 집전화나 공중전화는 한 장소에만 있었지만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늘 들고 다니죠. 이모지판에서 전화를 눌러줍니다. 다음은 영혼을 클릭합니다. 세 번째 사진에 glitch처럼 변화가 생겼어요. 잘 보면 모스 부호입니다. 해독하면 STAR, star, 별이 나옵니다. 이모지판에서 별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다음은 FAQ 페이지입니다. 잘 보면 곳곳에 빠진 철자들이 있어요. Scientists의 S, What의 H, Process의 R, Including의 I, Immediately의 M, Procedure의 P. 모두 합쳐 읽어보면 shrimp, 새우입니다. 이모지판에서 새우 찾아서 눌러줍니다. 그 아래 커피 광고. Some damn good coffee here. 겁나 맛있는 커피라네요. 가만 보면 글씨체가 각각 다릅니다. 다 굴림체, 돋움체처럼 기본적인 영어 폰트들인데요. S는 Time New Roman, D는 Old English, G도 Old English, C는 Time New Roman, H는 Helvetica입니다. 각 폰트의 앞글자를 따서 읽어보면 tooth, 이빨이네요.
마지막은 홈페이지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에 전화를 걸어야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걸어봤더니 없는 번호라길래 전화 걸면 들리는 소리를 찾아봤습니다.
Hey, thanks for calling Best Kept Memory. Unfortunately, all of our operators are busy right now. But you can book any of our services through our website, bestkeptmemory.com. See you soon.
끝에 들리는 전자음은 레, 미, 라, 레, 파, 라, 도, 미입니다. 바로 DEADFACE죠. Dead face, 죽은 얼굴 이모지입니다. 이렇게 총 10개의 이모티콘을 맞게 클릭해주면 Best Kept Memory backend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 서버의 데이터베이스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죠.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알아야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의 FAQ 탭으로 가서 하단에 있는 Email Us를 새 링크에서 열어보면 mail to support bestkeptmemory.com이라고 나옵니다. 이 메일 주소로 예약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그랬더니 1분 내로 답장이 왔습니다. 마케팅 디렉터인 채드 씨가 답변을 해주셨네요. 지금 자리 비움 상태시라 자동응답으로 발송된 메일 같고요. 본인이든 동료 직원이든 금방 돌아와서 답변을 줄 테니 기다리는 동안 memory lottery를 해보라고 합니다. 복권에 당첨되면 서비스가 무료라고요. 그리고 아래에 아주 깜찍한 사진이 있는데요. 이 이미지 주소를 확인해 보시면 맨 끝에 C. Brunswick라고 쓰여 있습니다. 메일 보내준 채드 씨의 이름입니다. 채드 브런스윅. 이걸 사용자 이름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Success Stories 페이지 하단에 있는 광고 이미지를 해독해야 하는데요. 각 12개의 이미지는 모두 Best Kept Memory 광고 영상의 캡처본입니다. 광고 속에서 해당 장면이 나올 때 나오는 단어의 첫 글자만 따오면 됩니다.
Your wedding day, your kid's first bike ride, that special moment you thought you'd never forget, gone in an instant.
Gone의 G,
Isn't it terrible when memories fade?
Fade의 F,
Well, not anymore. At bestkeptmemory.com, we can keep those memories safe. We'll store your memories in our high-tech memory database. Or why not have your
Or의 O,
memories transferred to video
Transferred의 T, Video의 V,
to watch again and again? We can even
Even의 E,
search for and retrieve
Retrieve의 R.
those memories you thought were lost forever.
Visit our website now
Now의 N.
for more details or order a brochure today.
이 단어들로 배너 광고를 다시 확인하면 never_forget, never forget. 이제 찾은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어봅시다. 대문자, 소문자 구분하니 꼭 소문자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Best Kept Memory의 CMS, 고객관리 시스템 페이지가 열립니다. 이 backend 페이지에 숨겨진 비밀들 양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